커스텀 라멘. 고래밥.
쿠바.
핵장저요.
이클립스.
아이스. 콜라 젤리. 고래밥. 아이스. 이클립스.
짱주. 아이씨. 으와. 오두다.
됐다. 어, shit, motherfucking. 어, 고래밥이 말랑말랑해.
Oh shit the fuck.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뭐야 이거?
이거 그거네.
야, 콜라, 콜라. 어?
어?
조금씩 먹어볼게요. 진짜 이거 먹어도 되는 거 맞냐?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먹냐?
나는데 나.
응.
어우, 이거 무슨 실패 영상 아웃.
야.
너 왜 이거 막 이렇게 짬뽕 시켰나?